안녕하세요. 강희현 강도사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형상을 생각해 볼 텐데요. 여러분, 성경에서 무엇이 하나님의 형상일까요? 창세기 1장 27절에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즉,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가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도대체 사람의 무엇이 하나님의 형상일까요? 사실 역사 속에는 이에 대한 다양한 견해가 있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동물에게는 없는 사람의 지성과 의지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보기도 했고요. 또 둘째로는 타락하기 이전 사람에게 있었던 어떤 의와 거룩. 또 셋째는 모든 동물을 다스릴 수 있는 만물에 대한 통치권, 이런 것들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해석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형상에 대해서는 다양한 견해가 있는 거고요. 또 우리가 여기서 꼭 이것만 맞다 이렇게 말할 수도 없는 겁니다. 보편적으로 개혁주의는 이렇게 다양한 견해들을 대부분 수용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양한 견해가 있다는 걸 좀 기억할 필요가 있는 거고요. 이 시간에 하나님의 형상에 대해 우리가 좀 더 생각할 부분이 있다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이 말이 곧 하나님의 영광을 비추는, 즉 우리가 하나님의 거울과도 같다는 걸 우리가 좀 생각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물론 우리가 아담의 타락으로 우리에게는 여전히 부패한 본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때로 죄를 짓고 악을 행하는 이런 잘못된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이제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으로서 비록 완전하진 않아도 그러나 회복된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참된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걸 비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우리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타락을 하면서 하나님의 형상인 우리의 이 거울이 더럽게 오염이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빛을 비출 수 없는 그런 오염된 거울이 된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남으로 이 거울이 조금은 깨끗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삶은 마치 성령 하나님과 함께 이 거울을 열심히 닦으며 하나님의 빛을 이 세상에 비추는 그런 삶을 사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우리의 이 거울을 열심히 닦아서 열심히 이 땅에서 하나님의 그 영광의 빛을 비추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세상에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가 비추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비출 수 있을까요? 우리가 무엇을 할 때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볼 수 있을까요? 우리가 무엇을 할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세상이 볼 수 있을까요? 우리가 열심히 말씀에 순종하고 예배하는 삶, 무엇보다 완전한 하나님의 형상이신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 사실 이 모든 것들을 통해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따라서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쉽게 말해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비추는 거울과도 같다는 것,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에 드러낼 그런 사명이 있다는 것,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이런 주제를 통해 우리는 이런 사실을 가슴에 잘 새겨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내용을 잘 기억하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